자녀에게 할 말 다 하고 퍼붓거나 화를 내고 나면 뒤돌아서서 아, 참을걸. 그래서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노엽게라는 이 말씀은 어쩌면 어른이 아랫사람에게 표현할 수 있는 이런 말씀이 아니잖아요. 어른을 공경한다라는 이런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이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말씀에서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녀들이 들을 만한 귀가 준비가 되었을 때 꾸짖어야 그 꾸짖음이 올바른 꾸짖음이 된다는 거예요. 교훈을 받을 만한 그 귀가 열릴 때 교훈해야 자녀들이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돌이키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적, 무작정 화를 내는 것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이제부터는 자녀는 사랑받고 존중받는 가정, 부모님은 효도받고 존경받는 귀한 가정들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의 향기와 예수님의 향기와 생명의 향기, 이렇게 향기를 가득 품고 살아가신다면 어버이를 공경하지 않을 자녀들이 한 명도 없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부모를 공경하면 당연히 하나님의 주시는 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아멘.
어느 때를 살아가시든지 각자 어느 곳에 있든지 각자의 향기, 지혜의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 생명의 향기를 품을 수 있는, 그래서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함께 말씀을 받고 돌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향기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귀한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정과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지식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의 향기를 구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주신 사랑의 향기를 나타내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무엇보다 앞으로 우리가 가야 할 하나님 나라 생명의 향기를 품고 살아가는 영적으로 깨어있고 지혜로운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가정마다 서로 기쁨을 나누게 하시고 부모님은 공경받게 하시고 자녀들은 사랑받고 존중받는 귀한 가정들이 되어서 서로가 서로에게 복을 끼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마지막 시대에 사랑이 식어져 가지만 우리 성도들은 날마다 사랑하며 나누며 넘치는 사랑으로 갈급한 시대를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향기를 품고 살아가게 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